저희 두 사람 깊어가는 가을의 길목에서 더없이 소중한 사람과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매일의 마주침이 늘 설레었던 우리를 기억합니다. 즐겁고 기쁜 순간들을 함께 할 수 있어 많이 행복했습니다.
언제나 든든하게 나의 곁을 지켜주던 당신을 기억합니다. 앞으로의 모든 순간 또한 함께 할 수 있기에 더욱 많이 행복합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이야기가 가득한 삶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현명한 생각과 말들로 함께하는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겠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겠습니다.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겠습니다.
매일이 맑은 날이기만을 바라보기보다는 궂은 날에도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함께 마주할 모든 날에 서로를 아끼고 응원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을 잊지 않고 변함없이 다정한 온도로 사랑할 것을,
서로에게 인생에 더없이 좋은 친구가 되어줄 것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우리의 약속이 시간과 함께 낡아가지 않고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축복의 마음들에 평생 감사하며 행복하게 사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삼일
신랑 조건희,
신부 이예슬.
양가 모두 소중한 아들과 딸로 키워 이제 만나 두 사람은 지금 이 순간에 사랑하는 마음을 잊지 말고 끊임없이 실천하며 살아주기를 바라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로 서로를 존중하는 가화만사성을 기억해주고 가정은 희망의 발원지이며 행복의 물줄기로 서로의 말을 존중하고 이해하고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끊임없이 서로를 뒤돌아보아 주어야 하며 오늘로써 한평생의 인고 부부가 된 벅찬 설레임과 큰 기쁨이 먼 훗날까지 변하지 않도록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신랑 조건희 군과 신부 이예슬 양은 신랑 신부 가족과 친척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희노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삼 일 신부 아버지 이혜원.